보면 다른 거 못 봐. 눈에 안 들어와.
근데 이미 이거 했으니까 <laughs> 이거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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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고 다니고.
<laughs> 예.
<laughs>
어쨌든 뭐 마음에 드시죠?
마음에 들어요, 이것도.
음.
이렇게 하면 괜찮죠 뭐.
음. 그러니까 뭐 깔끔하죠.
아, 침대도 이거 이제 딱 하면 늘 딱 저기 하고.
네, 뭐 어쨌든 깔끔하게 잘 나왔으니까 잘 쓰시고.
예.
네. 안녕하세요, 스마트 캠핑입니다. 이번에 작업한 차량은 기존에 저희가 판매한 M 리무진 차량인데요. M 리무진 차량은 오밴 베이스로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이 열의 의자가 접히면서 이제 침대식으로 변환이 되는 거, 되는 거였는데, 차주분께서 어, 이 열에 굳이 탈 일이, 사람 탈 일이 없고, 어, 조리대라든지 냉장고가 없어서 불편하다 그러셔서 이렇게, 어, 의자를 제거 후에 냉장고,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수전, 그리고 안쪽에는 청수호수 이십 리터씩 들어가는 물통을 설치해 드렸고, 이쪽에도 수납 공간을 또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이 열 의자를 제거하고 일자형 조리대를 탑재를 했습니다. 물론 구조 변경은 새로 받아야 되는데, 어, 구조 변경 가-, 뭐 캠핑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인승 변경으로 구조 변경만 새로 받으면 되고요. 이렇게 이, 이 열 의자 필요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깔쌈하게 조리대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앞뒤로 움직이는, 어, 슬라이드 조리대도 가능하시고, 근데 차-, 고객분께서는 슬라이드 조리대 필요 없다고 하셔서 이렇게 고정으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자, 뒤에서 보면은 지금 이런 모습입니다. 굉장히 정갈하게 쫙 뻗어 있는 일자형 주방, 답답하지 않고 이 열에서 문제점이 있었던, 어, 냉장고, 전자레인지, 수전 이런 것들이 없어서 불편했던 부분들도 해결이 됐고, 덕분에 수납장도 생겼습니다. 그리고 침상은 길이가 이제 기존의 의자가 침상으로 변환되는 거였는데, 침상 길이가 짧아지다 보니까, 어, 확장 까치발을 설치를 해서 이렇게 침상 길이를, 어, 확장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다시 안 쓰실 때는 접어도 되고, 이 열에 이렇게 통로가 생겼죠. 그래서 이 열에 의자를 안 쓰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도, 어, 개조 및 업그레이드가 가능하세요. 기존에 또 에어컨이 장착이 돼 있으니까 더욱 쾌적하고 편하게 쓰실 수 있고, 천장이 높아서 답답함도 없어 보이네요. 자, 기존의 캠핑카, 어, 더 편하게 쓰실 분들은 이렇게 배터리 업그레이드, 에어컨 장착, 아니면, 어, 조리대 설치 이런 것들 생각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스마트 캠핑이었습니다.
고객님을 대신하여 출장 서비스를 진행하는 스마트 캠핑입니다. 기존 납산 배터리 인산철 세트 업그레이드 또는 성우 순정 캠핑카 패키지 업그레이드도 가능합니다. 출장 서비스 작업 품목은 무시동 에어컨, 무시동 히터, 태양광 패널, 전동 어닝에 한하여 고객님의 시간과 경비를 단축해드립니다. 이제는 집에서 편안하게 쉬시면서 원하시던 업그레이드를 진행해보세요. 꼼꼼한 작업으로 만족을 드립니다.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즐거움으로 가득하도록 스마트 캠핑이 함께합니다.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